안녕하세요, 티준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하나 꿀팁 알려주려고 이렇게 찾아뵀어요. 흠뻑쇼, 워터밤, 송크란 뭐 이런 거 가실 때 고글 사시잖아요. 저도 하나 샀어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내가 빵빵빵 뛰다 보면은 이게 흘러내려요. 그죠? 그래서 목걸이 만드는 거 알려드릴 건데 돈 안 들어요. 돈 안 들이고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들 수도 있어. 남성분들은 이런 거 없죠? 필요한 건 딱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이거 뭐야? 여성분들이 이제 식당 가면은 머리끈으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이 뒤에다가 꽂아요. 뒤에 보면은 여기 구멍 있죠? 구멍에다가 꽂고 이렇게 넣었죠. 그 다음에 이 사이 구멍에다가 반대쪽 거를 집어넣으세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됐죠. 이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. 네, 둘 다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거 헐렁헐렁합니다. 미끈미끈 해가지고 빠지려고 해요. 이 두 개만 고정시키면은 목걸이가 완성되는데 그럼 끈이 있어야겠죠. 끈 뭘로 하냐 여러분? 이거 코로나 시대잖아요. 이거 마스크 버릴 때 그냥 버리시는 분들 없죠? 이거 다 떼서 버리는데 얘네로 만들면 됩니다. 얘네로 일단 두 개를 이어요. 뭐 묶는 방법 뭐 여러분들이 더 잘 묶을 거고 뭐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묶어서 매듭 치고 여기 나중에 불로 지져도 되고 잘라도 돼요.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이 동그랗게 매듭 있죠? 이 매듭에다가 반대쪽을 묶습니다. 이것도 뭐 편한 대로 묶어요. 편한 대로. 편한 대로 묶고 됐어. 최대한 끝쪽으로 해서 묶었죠. 이렇게 묶고 반대쪽도 이렇게 묶었어요. 이렇게 하면은 풀리지도 않고 지금 목걸이 완성됐죠. 돈 안 들이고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게 분명히 쓰고 있으면 제가 써서 보여드릴게요.
네, 그럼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요. 그냥 편하게 목에 걸면 돼요. 돈도 안 들이고 되게 편하죠. 그리고 이제 페스티벌에서 놀 때 쓰고 있다가 이제 떨어질 것 같으면 이렇게 떨어뜨려도 목에 걸려 있고, 돈을 안 들이고 만들 수 있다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제가 늦게나마 이거 올립니다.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. 여러분도 이제 흠뻑쇼 얼마 남지 않았죠. 근데 고글만 가져가면 분명히 떨어뜨리고 가지고 있기도 불편하고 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목걸이 하나 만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너무 쉽죠? 그럼 이제 저도 흠뻑쇼 가는데요. 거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서 만나요. 안녕.